얘들아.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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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이럴 때. 다시 앉아.
강순이 앉아.
기다려. 안 돼. 앉아. 기다려. 기다려. 쩡이 봐. 기다려. 기다려. 쩡이 봐.
기다려.
기다려. 먹어. 먹어, 쩡이. 쩡이 먹어. 강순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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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내 건데. <laughs> 어.
아이고, 씨 싸우겠어. 집이 엉망이 됐습니다. 집에 오니까. 어휴, 날쌘돌인데. <laughs> 뭐가 자꾸 왔다 갔다. 어, 엄청 신났는데, 강순이? 어, 엄청 좋아하네. 아이, 그거 신나요.
쩡이 먹어. 쩡이 먹어. 쩡이 먹어. 강순이 먹어. 강순이 먹어. 쩡이 기다려. 강순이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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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강순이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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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패턴인데 저거? <laughs> 루틴인가 봐. 기다려. 앉아. 기다려. 쩡이 먹어. 강순이 먹어. 강순이 먹어. 얘 먹는 거 보고 따라 먹는다.
음.
그지? 내가 먹어라는 말에 먹는 게 아니야.
음.
어.
그래서 탁탁이라는 그걸 해야 된다니까? 이렇게? 이거를 해야 된다니까.
음, 음, 그랬어. 음, 음, 어, 도망가고 싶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응, 도망가고 싶어. 응, 도망가고 싶어. 응, 도망가고 싶어.
그래도 꼬리는 안 내려갔어.
음.
침대 매트는 강순이가 똥을 숨겨놨어서 지금 빨고 있어요.
머리 냄새 엄청 맡아.
어?
머리 냄새 엄청 맡아.
놀자고 하는 것 같은데, 발로.
발로 또 했어?
응. 귀여워. 뭐하냐, 얘는 청소하는, 세수하고 있다. 응? 어우, 자고 일어난 티가 팍팍 나시네요. 네. 어휴, 자고 일어난 티 팍팍 나시네요, 두 분 다. 어휴, 어, 이게 뭐, 뭐야, 이게. <laughs> 기대 있는 거야, 지금? 아유, 피곤하세요. 술에 취하신 것처럼 아주 기대어 누우셨네요. 기대어, 귀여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싶지 않아? 너네? 맛있는 거 먹고 싶지? 맛있는 거 먹을까? 너 정전기야, 털 난 거야. 갈기가 생겼네. 둘 다 기지개를 동시에 피네. 얘들아, 맛있는 거 줄까? 맛있는 거 먹을까?
오, 줘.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기다려. 여기 기다리고 있어. 앉아. 기다려. 응? 언제 오셨어요? 아픔 보이세요? 쩡이야, 앞이 보여요? 먹고 싶어? 기다려. 모양은 이래 보여도 아주 아주 건강식입니다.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진짜. 환장해서 먹는. 이제 주자. 이리와, 강순이. 니들이 아주 그냥 여기 솜도 여기다 또 자, 먹어. 밥그릇을 사야겠다, 그쵸? 안 움직이는 밥그릇으로 사야겠어. 불편해 보이네요. <laughs> 나 드리블 하면서 먹어서 사줘야겠다. 오케이, 사줄게. 아니야, 아직도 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씩 가도 먹어. 아직 겁이 좀 많아서. 아우, 집 더러운 것 봐. <laughs> 여기 창고야, 창고. 네, 여기 창고 맞아요. 네. 맛있게 먹어.
어?
애들 어디 있는 줄 알아?
그 안에 있나 보지.
이리 와서 봐봐.
둘 다 저기 있어?
오, <laughs> 어떡해. 귀여워 죽겠지.
니들 친해졌구나.
아니, 어떻게 저기서 둘이 자고 있었어? 코 만져보자. 자고 있었는지.
장난이지. 응. 코를 왜 만져보냐면 자고 있으면 코가 건조해요.
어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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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말랐어.
건조해? 둘 다?
<laughs> 둘 다 말라있어.
귀여운 것들아. 아유, 어떻게 이렇게 창고에서 자고 있어, 둘 다. 어? 아니, 어떻게 둘이 여기서 자냐, 진짜로. 귀여워 죽겠어.
지영 안 출출해?
응, 나는 괜찮아.
뭐 안 먹어?
응. 아우, 이뻐.
그래?